오늘은 청주 장성지구에 들어서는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요즘 부동산 시장 분위기 보면서 내 집 마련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분양가는 자꾸 오르고 금리도 높다 보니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부담이 정말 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에는 10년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그런 점들을 눈여겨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해당 단지는 청주시 서원구 장성동 204번지, 청주 최대 규모 도시개발 사업 중 하나로 이번에 공급되는 건 1블록에 해당합니다. 총 12개 동, 지하 2층, 지상 29층, 총 1448세대로 정말 큰 규모입니다. 조경률도 42% 이상이라서 단지 안도 꽤 여유롭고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될 예정이더라고요. 주차 공간도 2000대 이상이라 세대당 1.4대 정도면 넓게 주차할 수 있겠어요. 공급되는 면적은 다양해요. 59부터 112까지, 실속형부터 중대형 평형까지 골고루 갖춰져 있어서 선택폭이 넓습니다. 이 중에서도 전용 59는 793세대로 민간임대 물량이고요. 75, 84, 112는 일반 분양 물량이에요. 특히 59는 A타입, B타입으로 나뉘고 민간임대로만 제공되는데 요즘같이 전세 불안한 상황에서 장기 거주 가능한 이 구조, 관심 가질 만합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의 장점이 또 있죠. 청약통장이 없어도 되고 주택 보유 여부도 크게 상관없어요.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서 진입장벽이 낮고요. 전매 제한이 있는 대신 취득세나 재산세 같은 세금 부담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10년 거주 후에는 분양 전환도 가능하니까 실거주 목적이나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진짜 괜찮은 조건이에요. 입지도 좋아요. 교통 인프라가 꽤 괜찮거든요. 청주 1, 2, 3순환로 다 인접해 있고 강서 IC나 남청주 IC도 가까워서 시내외 이동도 편하고요. 17번 국도 통해서 대전 쪽으로 가기도 수월해요. 자차 있으신 분들은 오송, 오창, 세종까지 20에서 30분대로 오갈 수 있는 거리니까 출퇴근 환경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좋은 건 산업단지와 가까워서 직주 근접 조건도 갖췄다는 거예요. 청주 일반산단, 오창 테크노폴리스, 오송생명과학단지 같은 곳들이 가까워서 실수요자 수요도 꽤 탄탄할 것으로 보여요. 주변 마트로는 바로 옆에 이마트 있어서 장보기 편하고요. 에버세이버, 각종 프랜차이즈, 병원, 학원가까지 잘 갖춰져 있어서 생활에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또 특화교육시설과 병원 MOU, 단지 내에 외식 브랜드 유치까지 계획 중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단지 내부에서 해결되는 일들도 많아지겠죠. 아이들의 교육 여건도 중요한 학부모님들 있으시나요? 단지 내 초등학교 부지가 들어설 예정이라 아이들 통학하기에도 안전하고요. 남성중, 충북고, 세광고 등 지역에서 선호도 높은 학교들도 가까이 있어서 자녀 교육 고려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한 곳이에요. 무심천, 미평천, 수변공원, 가로공원 등 녹지 공간들이 인근에 포진해 있어서 여가 활동 즐기기에도 좋아요. 특히 이런 자연 친화적 조건들은 기존 공원들이 없다면 개발되기 어렵다 보니 도심권 아파트에서는 쉽게 보기 힘든 장점이니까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현재 원도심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고 분평이지구, 미평지구 같은 추가 개발도 예정돼 있어서 앞으로 생활 인프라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청주시에서도 100만 자족도시를 목표로 하는 만큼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도 긍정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6월 27일에 모델하우스가 오픈되고 청약은 7월 4일부터 7일까지 진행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8일, 계약은 7월 9일부터 10일까지예요. 6월 말쯤에 시작하는 신청은 임대 물량만 신청할 수 있답니다. 요즘 같은 불확실한 시장에서 장기 임대는 하나의 똑똑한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청주 신분평 더웨이시티 제일풍경채는 실수요자에게도 투자자에게도 꽤 괜찮은 조건을 갖춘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일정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세요.